단식으로.
공수처! 반대! 공수처! 반대! 정의당은 죄를 짓지 마십시오. 죄를 짓지 마십시오.
먼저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시회 회기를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십오 일간으로 하자는 제삼백칠십이 회 국회 임시회 다 하셨습니까? 투표하시라고. 투표 결과를 말씀. 의사진행발언 안 하시겠습니까? 포기하신 걸로 간주해도 돼요. 일 분 안에 안 하시면 포기하시는 걸로 간주할게요.
마이크 주십시오. 아, 막답하시고 의회 폭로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오직
그거 들면은 찬스가 옵니까? 그거, 그거 들면은 찬스 오냐고. 절대 안 돼.
수박들은 다 앞에 와 있고 한상정부는 수박들만 시키고 말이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웃음이 나옵니까? 시켜가지고 징역 보내려고? 어?
자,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보고사항은 안건을 의결할 순서자 투표 방식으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안부터 먼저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광진 의원이 발의하고 백오십오 명이 찬성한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백육십칠 인 중 찬성 백오십육 인, 반대 십 인, 기권 일 인으로서 수정안이 의원의 백이십팔 인으로부터 임시회 회기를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법제사법위원회의 백혜련 의원 나오셔서 두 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 의원님들 법안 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분이면 됩니다. 드릴게요. 이백팔십칠 인 중 찬성 백이십구 인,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니 우리? 우리는 안 들어가요. 내가 뭐 그렇게 중요해요 지금. 할 거 다 했는데 이미 쟤네들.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의원 중 삼십 인으로부터 의사일정 제이백삼 항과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과 검찰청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각각 추가하여 먼저 심의하자는 이 안건에 대해 무제한 토론 요구서가 제출되었습니다만 현재까지 무제한 토론을 신청한 의원이 없습니다. 무제한 토론을 신청할 의원 있으십니까?
우리 의논을 하지 못했습니다.
공지 있습니다. 제안 설명은 단말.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검찰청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상정합니다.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육 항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이상 세 건을 상정합니다. 다음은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의결할 순서입니다만 김한표 의원 등 백팔 인이 발의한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수정안에 대하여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에 대한 수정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백문재원 의원, 다음은 사립학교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의결할 순서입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학교 급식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의결할 순서입니다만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백육십오 인 중 찬성 백육십일 인, 반대 일 인, 기권 삼 인으로서 합법 국시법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수정안이 가결되었으므로 본안은 의결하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